응?
아니, 이렇게
좋아.
혹시 모르면은
십오 분이 긴 거였나?
카톡.
어, 이거 이상호 방으로 떡국이, 땅국이, 곤드리? 아니, 근데 이건 졌지만 이긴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에 짰잖아요.
인정.
마지막은 우리가 이겼어. 음, 이거 들어가면 채팅창 꺼면 돼.
우리, 우리 준비 다 됐죠? 우리 준비 다 됐죠?
나 끝! 준비 끝! 진짜 다 됨. 저기만 준비하면 됨.
저도
됐어요.
애니비아 잡을게요. 애니비아 잡고 하자.
오는 건 몰라도 육렙 한번
어, mid bottom 쪽으로 게임하죠. 제가 시야 잘 잡아드릴게요.
거대한 어둠이
오지마, 이 새끼야. 벌써 죽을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만 붙어줘.
나 일단 알 빠진다.
애니비아 테리니까 저 집 갔다 와도 되겠다.
음.
나는 시작 끝.
어떻게 용한타 볼래? 나 육 렙이거든?
잠시만, 천천히.
자, 정글 이 렙 차이야.
애쉬는 밀어. 온다, 온다.
어,
오면 싸우자.
근데 얘네
오면
바루스 왔다.
올라오거든?
싸우자. 오면 싸우자.
루시안.
여기, 여기.
자,
아니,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다, 다 잡겠는데?
뭐야? 뭐야? 어?
저 못 잡나?
이 초? 이 초?
어, 자, 아,
잠시만.
개 아깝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하자. 거기까지 하자.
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어, 나 했다.
이게 이렇게 되네?
아, 까비.
이거 밀고 가면 안 돼.
음, 근데 어차피 보여서 내가 나 갈게.
어, 밀고 넣어. 어, 너.
아, 나 죽었다.
어, 어, 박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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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이스!
근데 이게 노티를 몸빵해가지고.
괜찮아, 바로, 어, 어. 괜찮아. 바루스가 먼저 나온 거라서 괜찮아.
굿.
나이스.
언니, 나 힐 있거든?
네, 내려온다.
루시안, 내가 여기 숨어 있을게. 여기 숨어 있을게. 여기 숨어 있을게.
나이스, 나이스.
못 잡아?
이거 루시안, 루시안 온다.
어, 시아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루시안 온다.
루시안 봐줘.
바루스 보자, 근데 바루스 보자.
어, 이거 봐주면 돼. 봐줘, 봐줘, 봐줘.
저거, 저거, 저거 봐줘, 봐줘, 봐줘.
어, 여기 살짝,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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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네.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오빠 죽을까봐 <laughs> 맞아주러 갔는데 얘가 좀 세네. <laughs> 우리 살려주고 싶었어. 내 마음만 알아줘.
어, 아, 낫다.
미안.
고맙다. 그래.
어, 따뜻한 장면이었다. 잠깐만.
음, 아.
어, 미드 조심.
귀여웠어.
그거 애니비아 빠져나갈 수 있겠지? 아이고, 아이고.
어, 나 뭔가 위험한데?
아, 살았다, 살았다. 이거 살았다.
노틸 간다, 미드.
또, 또치 가야겠는데, 나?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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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어, 이거 노틸까지 가요. 저 좀 늦어요.
나 그럼 라인 빨리 밀어줄게.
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텔 빠졌다.
되나? 하나?
아, 아, 진짜 좀만 버텼으면은.
까비. 아, 어.
아.
아니.
안에서는 이기나? 봉순이가?
어, 내가 이기긴 해.
나이스! 봉순아, 이거, 이거 말판으로 얘 노, 너무 많아. 봉순아,
아,
어, 잠깐.
좀만 힘내. 나이스!
와,
나 궁
와.
잘했는데.
날려줄걸.
W가 없어서. 까비.
언니, 나 궁 날리거든?
잡을 수 있나?
오, good!
오!
나이스.
프레이 뭐야?
방금 내가 빨리 날렸으면.
잘했다.
프레이!
어, 잘했다, 잘했다.
명사수 뭐야?
명사수였어.
아, 용 또 뺏기는 거 에반데?
어, 싸우자, 싸우자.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긴 해.
어.
나 궁 또 돌거든? 여기, 여기 루시안 숨어 있었다.
이거 근데 말파이트가 안 보여서.
너무
아, 이거,
이거 강제행시 조심해야 돼.
늦었어.
아, 궁이라서 안 가는 게 낫긴 해, 지금 바로.
어? 오케이.
나 궁 그냥 날라봐. 근데 쿨 짧으니까. 이게 여기에서 루시안이 대기 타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음.
잠깐만. 그거 싸워.
밀자. 가능?
말파 궁 조심! 말파가 이거 모대 데려, 말파 데려와, 모대, 모대.
이미 있어서 애니비아 살려.
오케이.
나이스.
땄다, 땄다. 얘 들어온, 들어온 자크라 노틸.
내가 이거 지킬게.
나이스.
됐다, 됐다.
나이스. 잘 싸웠다.
얘 노공. 얘, 막 바루스 노플?
나이스.
어, 됐다, 됐다, 됐다.
마무리.
미드 타워 밀자.
너무 잘 싸웠다.
이거.
우리 시간 끌면 돼. 어, 뒤에, 뒤에 텔, 뒤에 텔, 뒤에 텔 온다.
쟤네 텔 탄다. 말파 텔 탔다, 뒤에.
눈
말, 말파 텔 썼어. 말파, 말파 궁만 좀 조심하고. 아까처럼 모대가 끌고 가고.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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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부터 봐.
해보자. 어.
말파 피 많이 빠졌다, 그래도.
어, 말파 체력 많이
어, 나이스.
모대 한 명만 내려가줘.
빠졌어.
이거
어, 나이스!
어, 됐다, 됐다. 싸우자, 싸우자.
가능? 말파 여기.
나 본다. 얘네 나한테 다 쏟아붓는다.
Good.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바보들아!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너무 좋아.
오케이, 루시안 버리고 그냥 용 먹을게. 나이스!
나이스.
그냥 뭐,
내가 주딜이 아닌데, 나이스.
봉순이 좋았다.
<laughs>
잘했다.
좋았어, 좋았어. 아니, 봉순이 뭐야? 봉순이 너무 잘했어, 방금.
잘한 사람 칭찬해주고.
좋아.
Good, good.
궁 썼어.
아, 풀 써야겠다.
아, 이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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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고.
바루스 노플.
이러면은 안 되는데.
아,
해야겠네.
내가 갈게. 호응만 잘해줘. 나 딜은 거의 충분히 되거든.
쟤네 다 올라가. 다 올라가.
다 올라가자.
어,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빨리 해야 돼.
어, 이거 좀 길어지면은 못 잡아.
아, 스워는 빠졌는데. 쟤 노공이긴 해. 쟤 노공이긴, 아,
뭐야, 쟤.
알았어.
궁,
나이스. 바루스 노플.
쟤 왜 절로 가?
어, 애쉬가 잡겠다. 이거 먼저 터트려주고. 아, 나이스.
나이스.
됐네.
싸울 거야?
어, 이제 슬슬 싸울 준비해야 돼, 우리.
아니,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자, 자카 안에 있다.
이거,
어, 별로 방향이 너무.
나한테, 나한테 뛰면은 개손해지. 어, 이거
아까 노플.
근데 이거 뒤에 물렸거든?
싸우자. 끌려가.
노플.
어, 좋아, 좋아.
괜찮아. 나쁘, 어, 풀 반응 뭐야.
나 말파 궁 피했다.
말파부터, 말파부터.
아, 잠깐만.
말파 궁 없어. 말파 궁 없어.
어, 이거 진짜 보네?
나이스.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잡았다.
와, 나 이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진짜 나 피했어.
됐다. 용, 용 먹어.
우와.
<laughs>
용 먹어. 나는 그거 미드 밀고 있을게.
아, 아, 이거 바론인데, 얘들아? 잠깐만. 이거 빨리 먹고 바론 가자. 아, 이거 욕 먹는 것도 약간 시간 아깝다, 씨.
아니야, 근데 충분할걸?
그래도 챙기자.
충분해, 충분해.
백팔십이 초. 강타 있어?
너 강타 있어, 있어, 있어. 아, 애니비아.
어, 드디어.
나 궁 또 있어.
오케이.
좋아.
지금 나, 지금 살았다, 애들. 먹었다.
나이스,
어, 먹고 가자,
나이스.
가자.
먹고 가자, 먹고 가자.
나이스. 지금 top 이 렙 차이, 정글 삼 렙 차이. 우리 지금 되게 유리한 상황.
뭐야, 원딜 삼 렙차 뭐야?
음.
원딜도 삼 렙 차이?
오, 뭐야.
<laughs> 아, 뭐야.
와, 원딜 두 명 있고.
대박이. 아, 쟤네 급해, 지금.
음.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아, 잠깐만. 나 죽을 수도 있어. 아,
어, 잘했어.
죽었다.
죽나?
괜찮, 괜찮?
모르겠다.
우리 바론 쪽 잡아. 여기 매 한번 날려주고.
아, 그래.
어, 다크스.
어? 나이스.
어,
나 그래도 한 명
왜?
또 죽으면 나이스.
데려갔다.
데려갔어?
어, 그렇게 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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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괜찮아. 일 대일 교환이잖아.
말파 데려간 거 아주 좋아.
응.
오케이.
했어.
다크, 노플.
점멸 빠졌어, 점멸 빠졌어.
어, 좋다.
나 가는 중, 얘들아. 좀만
라땅아, 나이스.
다 뺐어, 이러면 나이스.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나 가는 중.
어.
이거, 이거.
나이스, 젤리.
좋아.
좋아.
나 텔 있어서 조금
좋아.
난 지난 시절
천천히 하면 좋아.
지금 어차피 bottom도 막으러 가야 돼, 쟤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 바로, 이거 바로 바론 친다. 정글 없으니까. 이거 바로 바론 칠 거야.
오케이. 잘했어.
먹었다.
너무 잘했어. 나이스.
살기만 하면 된다.
말파이트 텔, 말파이트 텔.
어,
빠져, 빠져, 빠져.
땄다.
Good.
나이스.
말파이트 조심. 모대 궁.
아, 다 빼면 돼, 다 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다크 뛴다.
조심, 조심. 우리 보띠오 물린다. 기다려봐, 나 갈게.
괜찮, 괜찮, 괜찮.
어, 잘 빠져, 잘 뺐어, 잘 뺐어.
야, 데미지 왜 저래?
괜찮아.
너무 개사기.
이거 가줄까?
빠졌다.
텔 타줄까? 원래.
나 근데 어차피 가엔이거든?
어, 여기서 끝날 것 같아, 게임.
나 버려.
어,
뭐야.
원딜 두 명 컷.
여기서 끝날 것 같아. 나이스.
나 버려! 가, 가, 가!
끝내, 끝내, 끝내.
어, 뭐야?
끝내자, 끝내자.
물려 있었어?
밀자.
말을 하지! <laughs> 버려라니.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삼 이 아니야? 삼 이잖아.
아, 다들 너무 잘했다, 진짜.
이거 근데 삼 판 이선 아니야, 이거 그지?
얘들아.
이거 삼 판 이 선이야, 삼 판 이 선.
삼 판 이 선.
삼 판 이선.
어. 블라인드까지 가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이 연승 하자.
나이스.
뭐야? 아니, 방금 판 마오카이 딜 뭔데?
그래, 슈퍼가 될 수도 있고.
마오카이가 일 등인데?
마오카이가 딜 일 등 했어.
어.
내가 초반에 너무 뒤지고 그래가지고, 어.
까비.
밴 픽 생각 좀 해야겠다.
괜찮아. 어.
좀,
아니, 근데
미드 너무
근데, 어.
이게 어떤 느낌?
육 렙 전에 이번에는 갱을 따면 좋겠네.
신드라도 전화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top mid가 지금 호응 괜찮아서.
아, 정말.
해보자, 이거 지금.
그 징크스도 피 많이 없거든.
아리, 아리 와줘, 아리.
아, 짧을 것 같아.
어, 갈게, 갈게, 갈게.
징크스 절대 못 가, 절대 못 가.
어, 저, 레오나 가긴 하거든.
레오나만.
오케이, 됐어.
나도 가는 중.
죽으면 안 돼.
싸울 수 있어?
어.
근데 네. 미니언.
안 되나?
아니, 나 그냥 사는 쪽으로 할게. 저거
빠지자.
음.
따고 죽을 수는 있는데.
하는 쪽으로 하자. 뭐야, 이기는 상황 아니었어? 미안하다.
이기는 거였는데, 좀 살짝, 보여, 그니까, 갈려,
음, 근데 이게 아리 피가 없었어. 어.
아, 그거,
갈리게 싸워.
살짝 안 먹을게, 방금 위험해 보여서.
어, Good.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응.
무슨이 뭐야.
좋았다.
나이스 타.
은근히 좋았다.
금순이 잘한다.
더 싸워보자.
잡자, 이거 그러면 싸우자. 나 육 렙이야.
모대 노궁이야.
어.
모대 노궁이야.
싸우자,
가자, 가자, 가자.
아주 전멸까지 빠졌어,
싸우자, 싸우자. 간다, 간다.
노플?
전멸.
세주?
나이스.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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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아, 이거 밀렸다.
거기까지 되나?
이거 나 플레 있어서 가능할
우린 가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듯?
나이스!
나이스.
맞다.
아, topline도 끝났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Bottom 집 가.
오케이.
집
나도
우리 bottom 가야 돼.
가야겠다.
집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빼서 올라와.
근데 라인 또 거지야.
몇 개야?
레오나가 저렇게 해놔. 근데 어쩔 수 없어. 징크스 bottom이다.
잠깐만, 나 이거 미드 봐줄게.
어, 그러면.
나 그냥 갈게. 나 그냥 팀 이득을 볼래.
나이스.
어, 아리 잘 뺐다.
아, 이거 한 대 안 되나?
나 뺄게, 나 뺄게, 나
나이스.
나이스.
뺄게. 나 뺄게, 나 뺄게.
나도
징크스
아, 빼줘, 빠져,
뺄게.
올라온다. 징크스 올라온다.
빠져, 빠져.
확인해.
이쪽으로 봐줄래?
어, 잠시만.
저거 살려, 살려줄 수 있나?
붕!
야, 살려주는 용이야, 살려주는 용.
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어,
빠져, 빠져.
무대도 왔다.
징크스 혼자인데? 이거 고립됐다, 얘. 아!
아이고.
이거 징크스 모르자. 징크스 고립.
됐다. 나 모대한테
징크스,
고립, 고립, 고립.
잡혀갔거든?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따면 유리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나이스.
빼자, 빼자.
모대 노궁.
이거 모데 내려왔다, 빼자.
이거 존나 애매하네.
모대 노궁.
어, 여기 신드라 숨었다.
이거 아리까지 와서 bottom dive 볼, 어, 신드라다.
이거 레, 힘들어, 물게.
조심, 조심, 조심. 나 갈게.
어, 신드라 좋아, 신드라 좋아, 신드라부터.
가는 중, 천천히.
그, 그,
나 힐 미안, 힐 미안.
나이스, 신드라.
어, 레오나 잡고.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잡아서 이득이야.
이거 징크스, 징크스 미드야.
징크스는 어디 가고 둘이서 했지? 없다. 잡아봐. 이, 매우, 매우.
이거 레넥님, 아니다.
우와!
됐어, 됐어, 됐어.
Nice.
미드 막아줘야 돼.
Bottom 밀고, 미드도 밀, 밀고 하면 되겠다.
어, 우리, 나, 나 땅이랑 나랑 미드 밀자.
어. 이거 텔 타줘야 돼. 텔 타줘야 돼.
텔타, 텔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 살짝, 나 살짝 그거야.
아!
아, 잠깐만. 안 돼.
이거 레넥톤 와줄 수 있나?
안 돼. 나 지금 못 가.
아이고, 이거 조금 잘, 먼저 걸리고 시작했다.
아, 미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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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비.
아, 잠깐만. 아, 기절 그냥 진짜 쓸걸.
어, 레오나.
나이스!
어, good.
나이스.
나, 나 살짝.
아니, 아니, 지금 싸우면 안 돼.
진짜 top 때문에 우리
미포 멀어, 미포 멀어, 미포 멀어.
우리 안 싸울게.
나 뭐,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잘 피했어.
아이고. 조금만 더 천천히 안 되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
지금 잘 싸웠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할만한데?
잘 버텼다.
좋아, 잘 끌어들였다.
나 없었는데 다행이다.
징크스 풀 수 있어! 봐줘!
잡았다. 나이스!
잡았, 잡았, 잡았어.
이거 바론 각인데?
어, 바로
오,
신드라 노플, 신드라
먹어버리자.
바론가.
살아있거든?
저거, 저거, 저거.
어, 맞아, 맞아.
나 스나 이십육 초?
와드 지우면서 이거 아리님이 여기서 봐주세요. 용, 용 치지 말고 오는 거 브리핑 하면서.
모데 궁 없어. 아, 모데 필요 없어.
우리 스펠 날리면서. 어, 빠졌다.
노텔 노텔.
그러면 매혹 안 되나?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어, 맞았다.
맞았는데, 아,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와도 없나?
그냥 싸움 보면서 하는 게 나을 듯?
여기?
지금 피가 너무 없어서.
이거 안 먹을 거야?
피가, 피가 없어. 나 피가.
아, 피가 너무 없어.
빨리 빨리.
어,
이거 신드라, 신드라 쿼드라플.
아, 이거 여기 치아 잡, 오케이. 신드라 미드.
어, 지금 한번 뚫자.
네? 아, 징크스한테 공.
천천히. 미스포춘 멀리서 궁극기 준비하자.
궁이 지금, 어, 아, 얘가 나 물었어!
신드라.
모데가 나 물었어!
일로와.
이거, 이거 징크스, 이거 신드라, 레넥 신드라.
신드라 잡아야 돼.
어, 뒤에 잘랐어, 뒤에 잘랐어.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나 살았어!
앞에 거부터, 앞에 거부터,
어, 공 좋다.
좋아, 좋아.
앞에 거부터.
잘하고 있다. 나땅이 잘한다.
와, 나 살았다. 대박. 나이스.
욕 먹자, 욕
나이스!
나이스.
먹자, 욕 먹자. 지금 욕 먹자. 욕심 부리지 말고 욕부터 먹자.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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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오, 잘 살았어. 나땅이 잘했다.
어, 너무 잘했어.
우리 잼민이 잘했어.
와, 나이스. 좋아, 좋아. 칭찬 좋아. 이거 미드
어,
어, 잼민이 너무
민다잉.
이거 뒤에 신드라 한번 보자.
잘했어.
나 돌아서 갈게.
어, 시...
쟤네 또
아,
응.
바론 시야 재운다.
그러네?
미드만 잘 푸시하고 와드만, 시야만 다 잡아놓으면 돼.
어, 그니까.
어, 지금, 지금 저쪽 턴이라서.
모데 뭐야? 이거 다이게 나온다.
근데 지금, 어?
오!
이거 열어줘야 돼.
이렇게.
나 이거 궁
다리 물려서
빨아들었어, 빨아들였어,
너무 못 빠질 것 같은데.
와줘야 돼.
밀렸어?
빨아들였어.
잠깐만 가는 중.
징크스?
좋아, 좋아.
징크스? 징크스?
가게피야.
나이스.
징크스 잡을 수
다 잡는다, 다
나이스.
있나?
잡는다. 신드라 후타만 한번 조심.
징크스?
나이스!
신드라?
간다, 간다.
나, 나 가줄게, 나 가줄게. 봉수야, 나 가줄게, 가줄게.
어, 안 와도 이긴데?
있나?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알아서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우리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바론인가봐.
상대 아직 안 치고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정비 안 했는데 괜찮아?
어, 이거 근데 싸우면 안 좋긴 해. 근데 먹히면은, 어, 야, 나쁘지 않은데?
바로 뽑아버리자.
나쁘지 않은데? 신드라?
어, 잠깐, 신드라, 신드라.
뭐야?
아, 다 텔, 다, 상대
오케이, 신드라
좋아!
보트, 상대 보트 노텔?
땄어.
아, 노플?
아, 계속
나이스!
따라가자, 이거.
있어, 우리.
따라가자, 따라가자.
여기서 이것까지, 이것까지 먹고 속 빼자.
응, 응, top 밀면서.
어, 이것까지 깨고 턴 딱 다 쓴 것 같아.
앞으로 나아가는 게
레오나 궁도 없어.
저거만 깨면은.
어, 가자.
우리 정비야, 무조건 정비해.
어, 정신타.
야, 우리도 이제 정비하자.
어, 돈, 돈 다 써야 돼.
우리 너무 천 많이 썼어.
음. 아니,
보트
이거 되나?
공순이가 왜 이렇게 잘해?
왔으니까.
되나?
천천히? 어, 갈게.
돈이 빠졌다.
좋아, 좋아, 잘한다.
좋아, 이겼다! 신드라부터!
미포, 미포, 미포.
아, 신드라 본다. 세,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징크스.
아, 징크스를 미포를.
징크스, 징크스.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모데.
나이스!
나 살려줘!
뭐야?
모데, 모데, 모데. 괜찮아, 괜찮아.
잘 살아봐, 잘 살아봐.
복수해줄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군말 없이 날 따르는 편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진짜 잘했어. 이번에도 잘 싸웠어.
제발 막타 마줘. 좋아, 좋아. 살려줘!
맞다, 쟤네 또 싸우려나 본데?
어, 가자.
살려줘.
우리 존나 그냥 개쎄.
나 좀 뒤에 있을게. 쟤네 점멸 빠졌다.
어, 플래시 빠졌어.
오케이, 세주 노플.
내가 징크스 볼게. 너무
와, 나이스!
좋아!
아니, 아, 궁각 뭐야?
나이스!
아, 섹시해.
와, 우리 좋아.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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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이겼다!
와, 이게
섹시!
나이스!
미스포춘인가?
아니, 언니 오빠들이 더 잘해서 봉순이도 top 진짜 미쳤어!
어, 우리 재민이랑 봉순이 잘했어.
아,
서포트 잘했고.
다 잘했어, 다 잘했어.
나이스! 아, 우리 팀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정글도 잘했다.
우리
이번 판은 진짜 좋았다.
야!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이겼다!
어, <laughs>
좋아, 좋아.
Good, good.
마지막에 냈다 잘했어. 호흡 진짜 잘 맞았어.
와, 진짜.
마지막 한타 진짜 완전 대박이었어.
내심에 한 명 누구야?
맞아. 팀워크가 진짜 살아있어.
음.
다들 약간 분위기 좋게 으쌰으쌰해서 좋은 것 같아.
그다음에 동전도 왔잖아 밑에.
맞아, 맞아, 맞아.
와, 근데 진짜 궁 지렸다.
와, 플래시 궁 너무 야무지다. 와, 사인 에어본 뭐야?
와, 여기 진짜 지렸다.
와,
와, 저, 저게 미쳤어?
와.
우리 인롤
야,
와, 그림
나왔어.
멋있다.
지렸다.
와, 사인 에어본 뭐야?
다시 봐도 멋있다.
와, 이게 바로 인롤 한타.
야, 누구야?
다리.
머리 박아야겠는데 누구지?
이거 회색?
<laughs>
아.
징크스다.
<laughs>
<laughs>
와, 이거 근데 미포공 진짜 잘 썼다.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아, 근데
와,
노틸궁 진짜 잘
이거는 머리
대박.
던졌다.
박아야 되는 게 아니라 장난이고
다 잘했어.
어, 노칠이 진짜 잘했어.
노틸러스가 너무 잘 노렸다.
서양이 잘했다.
플래시 궁 판단이 너무 챌린저급이었는데?
진짜 잘한다. 너무 좋았어요, 진짜. 다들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이겼구나.
아니, top은 왜 항상 이기고 있지?
와!
아.